블랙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별사탕입니다.
이원영입니다.
얄로. 아니, 저 아무것도 안 할게요. 여러분, 저 브이로그 올릴 건데, 브이로그. 살짝 예고편.
고마워. 내려가야겠다. 너 킬각을 노려?
이러고 놀아요, 원래.
오늘도 만만치 않은
오늘은 어몽어스 실사판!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어몽어스 실사판 가도록 하죠. Let's get it!
얘들 안 하나?
자, impostor 하면 넘어가겠습니다. Let's get it!
Impostor.
뭐 이래.
안녕.
가자. 아, 일단, 터지자, 터지자. 이거 지금 별사탕은 아닌 것 같아요. 별사탕 어디 갔지? 와! 아! 별사탕, 별사탕, 확실히 봐줘. 가라, 가라, 가라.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확실히 봐줘, 확실히. 띠띠띠띠띠띠띠. 얘들아, 얘들아, 나 따라와봐.
우리 관리실 지도는 가지 말자.
어, 그래, 관리실 가.
그래.
그러면은 관리실도 한번 가보자.
어?
근처 가보자. 무기고 가보자, 무기고.
그래.
와! 와!
너 누구야?
삐. 어, 뭐야? 뭐야, 뭔 일이야?
빔빔빔빔.
뭐야?
빔빔빔빔빔빔.
뭐야? 누구지? 잠깐만. <coughs> 일단은, 나랑 별사탕은 아까 거기 갔어.
완전.
응.
그 의무실.
응.
얘니 아직도 죽어있어. 누워있어. 눈을 감고.
나는 식당에서 바로 의무실에 갔어.
그러면은, 일단 킵하자.
응.
킵할 거야. 안 할 거야. 원양이 뜯어가자.
그래, 뭐 킵하자, 킵.
어, 두 명이다!
킵하자 그랬잖아.
원영님은 impostor였습니다.
0명 남음.
위.
시민 승리. 여러분, 2편입니다. 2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Impostor.
어! 어, 뭐야? 야, 얘들 안녕, 안녕. 일단 바이. 일단 흩어지자, 일단 흩어져.
오, 뭐야. 얘들아! 이거 그리고, 그 R키 누르면은, 음소거, 그 소리가 나고, R키를 끄면 소리가 안 나?
어. 아, R키 두 장만 누를 수 있네? 어.
어, 아닌데? 너는 누를 텐데? 자, 일단 너 R키 빼야겠다.
찍어야지.
R키 빼야겠다. 아씨, 이거. 일단은 친해진 다음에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일단 흩어지자!
그래, 흩어지자, 흩어지자.
뭐야? 어?
응?
뭐 내가 왜? 근데 증거가 없어!
그래.
맞아, 이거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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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킵, 킵, 킵 하자, 킵.
킵이다. 가자! 딴 데 가자! 뭐야?
근데 서브타지가 잘 안 걸리네?
그러게, 웬일로? 일단은 나 흩어질게. 좀 이따 뭐 위험할 때 말할게. 또 왜? 아, 진짜. 아니, 왜 자꾸만. 왜, 뭔 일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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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나 뭐 했는데?
아니, 딱 봐도 싫어요.
야, 트롤이네,
힘들었잖아.
와,
트롤.
아, 먼저 가보라고!
트롤이네.
야, 처방하자, 처방하자.
야, 아니면 나 가!
오케이. 나, 얘, 띠!
그러면 초록 먼저 보내자.
옌님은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 Impostor 한 명 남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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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아, 트롤이 impostor가 아니었어.
당연하겠지.
아, 나 이거 나 이거 할게.
오케이. 어, 이거 컷이 안 보이는 방이구나. 아, 그래, 가자.
어, 추워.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Hi?
서버타지 안 걸려.
그러니까. 띠, 사보타지, 띠! 사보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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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남았다. 원영아, 내가 하나 보여줄게! 원영아! 원영아! 벤트! 원영아. 잘 죽어. 원영아, 고마워.
윙, impostor 승리.
예, 나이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으면 뭘 해야 된다?
구독!
구독!
그리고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좋아요. <laughs> 싫어요. 아니, 오프닝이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엔딩 너무 얘기하면 안 돼.
그럼 안녕.